내가 바로 개강 여신이다. 씨씨 한다 안 한다 과에 소문이 나서 꼬리표가 붙는다 라고 생각을 해서 비대면용 캠 추천해주세요. 오티와 엠티 꼭 가야 하나요? 먼저 립밤 발라주고 시작할게요. 그리고 나서 메이크업의 기초, 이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프라이머를 발라야 하는 이유 말씀드렸나요? 피부 결 정리를 해줘요. 그래서 웬만한 파운데이션의 효과를 몇 배는 극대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부 표현을 깔끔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프라이머를 발라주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프라이머가 굉장히 뽀송뽀송해지는? 바를 때는 굉장히 촉촉한데 마무리감이 굉장히 뽀송해지는 타입의 프라이머예요. 그래서 우리 또 새내기 분들, <laughs> 또 개강 여신이 되려면 좀 공주공주하게 뽀송뽀송한 뽀송이 프라이머를 발라줬습니다. 이 쿠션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화장에, 메이크업에 익숙치 않은 새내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쿠션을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빨리 코로나가 끝이 나서 대면으로 등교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일, 이 학년 한정, 삼, 사 학년은 특히 사 학년 제발 이대로 끝이 나라 라고 기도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이렇게 쿠션을 해주셨으면 더 뽀송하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우더 되게 가성비 갑 파우더랄까? 입자도 고운데 되게 blurry해지는 효과가 확실히 나타나요. 그래서 되게 뽀샵한 느낌? 이렇게 딱 파우더리하게 피부를 마무리해줬습니다. 색조에 들어가기 앞서서 또 새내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주변 새내기 분들, 이제 막 새내기가 되시는 분들의 질문을 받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세 가지 질문을 받아왔는데요. 여기 또 카드가 이렇게 있죠? 그냥 순서대로 하면 재미없으니까 랜덤으로 원판을 돌려서 나오는 질문부터 답변을 하면서 수다수다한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또 일 번이 나와버렸네요. 네, 결국 순서대로인가? 자, 일 번 카드. 어, 어머, 너무, 너무 비친다. 진짜 제일 중요한 문제 아닌가요, 근데? 일 번 카드, 씨씨 한다, 안 한다. 너무 중요하죠? 저는 고삼 때 대학 가면 연애할 수 있다라는 모토를 가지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네, 음영을 넣어줄게요. 아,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죠. 그쵸? 씨씨를 하면 과에 소문이 나서 꼬리표가 붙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씨씨를 하지 말아라 라고 추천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도 딱 들어갔더니 선배들이 씨씨 하지 말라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일단 결론적으로 저는 씨씨를 해봤습니다. 씨씨 좋아요. 근데 뭐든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일단 씨씨를 안 하면 진짜 나중에 졸업할 때까지 안정적으로 무난하게 어, 그 어떤 안주거리도 탄생시키지 않고 그렇게 졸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애사에서만. 다른 방면으로도 안주거리가 생길 수도 있지만 어, 일단은 연애사에서만큼은 별다른 문제 없이 졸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또 단점은 좀 심심하실 거예요. 심심해, 심심해. 음. 학교 굳이 가야 되나, 화장 굳이 해야 되나 라는 느낌과 함께 좀 심심하게 다니실 수도 있어요. 다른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같은 거 하시면 그 심심함이 좀 덜 하실 수도 있는데 낭만, 로맨스가 살짝 없죠. 그리고 이제 씨씨를 하면 학교 생활이 진짜 무지하게 즐거워집니다. 추억도 많고요. 여기저기 이제 학교 구경도 하고 학교 내부 곳곳을 추억의 장소로 만들 수가 있는데 졸업할 때쯤 되면 안 가고 싶은 장소로. 단점은 헤어지면 술자리 안주예요, 제가. 그리고 수식어가 붙죠. 아, 야, 예전에 걔 잘 지내냐? 내가 어떻게 아니? 장단점이 있죠. 근데 저는 일단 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눈썹은 요 롬앤 한올 브로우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래도 밑져야 본전이던데 저는. 대학 때 연애하지 언제 하겠습니까? 씨씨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괜히 또 시험 기간도 재밌고 밥 먹는 시간, 아 그래 혼밥 안 해도 돼요. 연애하면. 시간표 같이 맞추는 것도 재밌고. 그래서 씨씨는 추천드린다. 그리고 본격 색조. 라라라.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공육 번 넘넘 체리한데 청량 넣어줄 수 있니? 또 개강이고 새내기들이니까 이렇게 청량청량한 무드의 체리 팔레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라인이 굉장히 투명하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눈 주변부가 칙칙하시거나 좀 더 가볍고 투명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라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중에서도 저는 이 라인이 진짜 예뻤어요. 이 공육 번 체리 팔레트. 이걸로만 베이스를 깔고 싶지만 너무 청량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 그레이시 섞어서 바탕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섞어 바르면 좀 색조가 한층 차분해지면서 그레이 섀도우에 펄감도 살짝 가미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은은하게 예쁘게 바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또, 또다시 뽑기의 시간 시작! <laughs> 이 번! 이럴 건 뭐하러 돌렸는지. 그래서 이 번. 그리고 비대면용 캠 추천해주세요. 아, 비대면용 수업! 우리 또 줌 세대니까 카메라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질문이네요. 그게 꽤, 어, 꽤, 꽤, 꽤 중요하죠. 나의 첫인상과 모든 걸, 나의 외모를, 미모를 뽐낼 수 있는 유일한 그런 수단? 매개체가 아닐까 싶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죠. 음, 요 색으로 쌍꺼풀 라인까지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캠 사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 따로 이렇게 줌 켜보면 알아요. 제가 삼성을 쓰다가 맥북으로 바꿨거든요. 그 삼성 노트북에 달린 캠으로 쓸 때는 너무 구렸어요. <laughs> 아무도 나한테 쪽지 안 오더라고. 맥북을 바꾸고 나니까 제 외모는 예쁘게 나와요. 저의 미모를 뽐낼 수 있는 매개체 역할을 톡톡히 하는데 단점이 이제 교수님한테도 선명하게 보이니까 살짝 <laughs> 발표 자주 시키시더라고요. 보통은 수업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그거 맨날 화장하고 미모를 뽐낼 수는 없어요, 여러분. 이 컬러로 음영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애교살. 아까 한올 브로우로 저는 애교살까지 마무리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수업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하면 캠 끄고 듣거나 캠 키라 그러는 수업에서는 이제 다들 보면은 실내인데도 마스크 장착하거나 모자 쓰거나 약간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하다 보면 내 쌩얼을 공개하는 것이 익숙해지기 때문에 화장 잘 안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노트북에 있는 캠 써라. 음, 마스카라 이렇게 바짝 속눈썹을 만져주셨으면 마지막 질문. 따란! 오티! 오티와 엠티 꼭 가야 하나요? 이 질문 진짜 나올 줄 알았어요. 안 가도 돼요. 오티 안 가도 됩니다. 근데 엠티는 가는 거 추천드려요. 오티는 어후, 또 아이라인은 펜 아이라인, 펜슬 아이라인 사용해줄게요. 이 컬러로 아이라인 풀어줄게요. 왜 안 가도 되냐? 오티 안 가면 친구도 못 사귀는 거 아닌가요? 친구 사귀는데 어려움이 있는 거 아닌가요? 오티를 가야 선배들과도 좀 친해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데 <laughs> 오티에서 얻을 수 있는 건 흑역사밖에 없어요. 그 새내기들은 보통 본인들 주량 잘 모르거든요? 모르고 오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이거 애교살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모르고 오는 경우가 대다수고 술게임도 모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술게임에 많이 걸리겠죠. 그리고 많이 마시겠죠. 그러면 취해요. 취해서 어떻게 되냐? 토해요. 토도 그냥 곱게 화장실 가서 하는 게 아니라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누워서 토하는 경우. 아 뭐야 라고 하시겠지만 진짜 있어요, 여러분. 진짜 있습니다. 자칫 그런 경우라도 발생하는 순간 최소 이 학년까지는 수식어가 따라다녀요. 아, 걔 있잖아. 오티에서 누워서 토하네. 아시겠죠? 그럼 언니는 오티에서 얻은 흑역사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오티에 캐리어 끌고 갔어요. 또 이엔티제이라, 제가 엠비티아이가 J라
아, 나는 일어나면 이게 필요할 거고 잘 때는 이게 필요할 거고 혹시라도 토하면 이게 필요할 거고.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짐이 이만큼 쌓이게 됩니다. 가져가야 할 리스트가 이만큼이 쌓이게 되는데 그때 오티가 이박 삼일이었어요. 신입생인 나의 견해로는 이박 삼일 다른 타 지역에 놀러 간다? 이꼴은 여행이거든요. 네. 그래서 캐리어에 짐을 바짝 싸서 갔습니다. 이 펄이 굉장히 커요. 크고 화려해서 이거를 눈 두덩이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봐, 엄청 화려하죠? 콕, 콕 찍어요.
내가 주목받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 큰 펄을 하시면 되고, 난 좀 잔잔하게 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베이스로 까시고 이거 포인트 컬러로 얹어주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 지금 살짝 당황스러운데 블러쉬는 이걸 사용해줄게요. 아무튼 오티에 캐리어를 끌고 가서 제가 가자마자 온 사람들의 신경이 저에게로 쏠리면서 이 학년 선배들이 "민지야, 여행 가는 거야?" 죽고 싶었어요. 네. 위에, 윗볼 그리고 앞볼 쪽에 동그랗게 칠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티는 안 가도 돼요. 어차피 어색해요. 이 박 삼 일 동안 진짜 어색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는 이제 가식쇼. 남는 건 흑역사뿐이다. 엠티 이제 오티 갔다 와서 개강하고 좀 수업을 들으면, 들으면서 친구들과 친해지고 그리고 친해진 상태에서 가는 엠티를 가세요. 그럼 진짜 개꿀잼. 요 글린트 하이라이터로 저는 요 컨실러 브러쉬를 쓰고 있거든요. 요 납작 브러쉬? 이거를 찍어서 요 눈 앞머리 있죠? 눈 앞머리에다가 콕 찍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콧대도 높아 보이고 약간 앞트임 효과도 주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립! 피부가 매트하면 글로시한 립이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 조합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베어그레이프를 깔아줬으면 이 피그피그 피그피그로 가운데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메이크업 완성! 이제 머리를 내리고 세팅을 하고 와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짜자잔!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왔고 머리까지 하니까 메이크업이 진짜 예뻐 보이죠? 내가 바로 개강 여신이다. 청량하면서 살짝 화려하면서 공주공주하면서 뽀샤시한 그런 메이크업. 여러분, 제가 개강맞이, 새내기 맞이 그런 메이크업을 하면서 큐 앤 에이도 간단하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 제가 답변을 드리긴 했지만 여러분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그저 대학교에 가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놀다 보면 다 경험이 되더라고요. 내가 바로 정답이다 라는 마인드로 당당하게 행동하고 다니신다면 정답이 되실 수 있습니다. 개강의 설렘이 몹시 몹시 부러운 하루였고요, 여러분. 부러운 마음을 뒤로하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진심으로 대학생활 즐겁게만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So good, baby. So good, so good.